자, 직각삼각형의 닮음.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의 닮음. 자, 직각삼각형 하나 그립니다. 제가 그릴게요. 잘 봐요. 안 되면 진짜 여러 번 봐야 돼, 이거. 친구들아.
네.
자, 여기가 직각이야. A, B, C 이렇게 해보자. 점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 찍어요. 요 점을 수선의 발이라 해. 여기 직각, 얘도 뭐야?
직각.
직각. 자, 직각상은 큰 거 얘죠, ABC.
네.
자, 요 점은 H 해볼게, H. 이해갔니?
네.
자, A 꼭지점이 바라보는 이 변의 길이를 small a라 합니다. B 각이 바라보는 이 변의 길이를 small b. 그럼 C가 바라보는 건 뭐 하겠어?
Small c.
Small c.
Small c 할 거야. 자, 이 높이는 H라 해볼게요. 높이는 뭐다?
H.
H.
H. 자, 선분 BH는 X라 하자, X. 선분 BH는 뭐?
X.
X. 선분 HC는 Y라 해볼게요, Y. 이해 갔니?
네.
자, 일단은 무조건 외운다, 일단은. 자, 첫 번째는 소공식. 무슨 공식?
소공식.
소공식이라 해요. 소공식은 여기 직각이고 여기도 뭐 해야 돼?
직각.
직각. 한글로 소자 쓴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곱한 건, 즉 얘랑 얘랑 곱한 건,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야.
네.
자, 이건 넓이로 유도합니다. 넓이. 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뭐니?
높이.
높이.
높이. 그럼 얘를 밑변으로 보면 얘가 뭐가 돼?
높이.
높이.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해 갔어요?
네.
그럼 C하고 B하고 곱하고 2분의 1 곱했겠지.
네.
근데 밑변을 얘로 볼 수도 있거든. 그럼 높이가 H가 돼요. 이해 갔니?
네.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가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그럼 그거 써보자. BC는 뭐와 같다? B 곱하기 C는
H 곱하기 A.
A.
소!
H 곱하기 A.
H랑 A랑 곱한 거면 A를 먼저 쓰겠죠.
네.
뭐랑 같다?
AH.
자, 2, 3, 4번이 닮음으로 유도되는 거야. 몇 번?
2, 3, 4번.
자, 2번은 엉덩이 공식 하자, 우리끼리. 자, 무슨 공식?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처럼 생겼대. 잘 봐요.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같다 할 거야. 그럼 여기서 생각해보면 얘가 누구 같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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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 곱하기 얘니까 h제곱이 되겠죠?
네.
자, 이 엉덩이는 어디 같아?
요거 A?
A.
H가 여기 있는데
BH랑
여기서 여기죠.
네.
다시 여기 뭐라고?
B H.
BH.
그러니까 누구야? X냐?
네.
엉덩이 두 번째는 얘니?
네.
Y.
Y니 이게?
네.
그럼 H제곱은 뭐랑 같다?
X Y.
X, Y.
XY 일단 외워. 알겠니? 다음 세 번째는 왼쪽 나이키라 합니다. 자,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공식이라 해요. 자, 얘가 뭐 같아? 여기서 잘 쳐다봐. 얘가 뭐 같아?
A, C요, C.
모양이 C죠. C 곱하기 C는 C 곱하기 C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같아?
X.
X죠. 여기서 끝까지는 뭐 같아요?
A.
그러니까 외웠냐 벌써? C제곱은 뭐라 한다?
X 곱하기 A.
X랑 A랑 곱해야겠죠. 그래서 AX 유래 얘기합니다.
네.
그럼 4번은 오른쪽 엉덩이 공식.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와 같다 공식.
오른쪽 나이키요?
아, 오른쪽 나이키죠. 오른쪽 나이키. 그래. 그럼 뭐 제곱은?
B 제곱.
B 제곱은 뭐와 같다?
Y 곱하기 A, A, Y.
그럼 AY와 같다야. 자, 2, 3, 4 얘는 뭘로 유도한다고?
닮음.
닮음으로 유도합니다.
네.
유도하는 거 다 찍어서 올려놨는데 한 번 더 해볼게. 하는 거 잘 봐.
네.
자, 여기가 90도죠. 90도를 여기를 동그라미 각이라 할래. 그럼 여기는 X라 할래.
X요?
X. 이게 습관이랐어. 그럼 동그라미랑 X 더하면 몇 도 돼야 돼요?
90.
95, 90. 근데 이 직각삼각형을 보면 여기가 90이니까 여긴 X니까 여기 뭐가 돼야 돼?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럼 마찬가지 원리로 여긴 뭐가 돼야 돼?
X.
X. 그럼 삼각형이 총 3개 있어요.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몇 개 있다고?
3개요.
3개. 자, 제일 쬐깐한 얘부터 써볼게. 얘부터 적어볼게. 요게 A냐?
네.
여기가 뭐예요?
A.
A. 여긴 H. 여긴 뭐예요?
C.
C. A가 동그라미 각이죠. 여기 X가. 자, 이 모양 맞춰서 적을게. 다음 중간 크기의 삼각형 얘냐? 맞아요.
네.
얘가 이렇게 있는 거야, 모양이. 여기가 뭐니? 동그라미 여긴.
X.
여긴 알파벳 뭐예요?
A.
A, 여긴 B, 여긴 C.
B.
자, 큰 애 있죠, 큰 애. 가장 큰 애.
네.
직각이 여기 있지.
네.
그럼 얘를 뒤집어서 모양 맞춰서 일로 가져올게.
네.
이해돼요?
네.
그럼 얘가 이렇게 좀 길어지겠네.
선생님, 근데 저 중간 크기 있잖아요. A, B, H 아니에요?
뭐라고?
A, B, H요.
H. 그럼.
자, 이번엔 뭐 하는 그렸어요?
제일 큰 애.
제일 큰 애 그렸어. 제일 큰 애 직각이야. A가. 이해 갔니?
네.
여기가 무슨 각? 동그라미 각. 여기는 X각.
X.
동그라미 각은 B인가요?
네.
여기는 C예요.
C.
이해 갔니?
네.
자, 이거 여기 소문자 다 쓸 거야. 요 제일 짧은 게 지금 뭐예요? Y. 빗변은 B.
B.
요거는 H냐?
C. 아, H.
옆에 보고 하세요. 자, 중간 크기 빗변은 뭐예요?
C.
C. 얘는 H.
H.
얘는 X니?
X.
자, 가장 큰 애 빗변은 뭔가요?
A.
A.
C.
얘는
A.
응?
B.
B. BA는 지금 이 모양이냐?
C. 네.
자, 엉덩이부터 유도하도록 합시다. 엉덩이는 삼각형 누구와 누구가 중요한 것 같아? 1번, 2번, 3번이야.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한 거거든.
네.
두 개 갖고 장난질 치는 거야. 뭐랑 뭐 한 거 같아?
A B H랑 C A A C A H.
1번, 2번, 3번.
1, 2, 2번.
그래, 1, 2번 갖고 유도하는 거야. 알겠어요?
네.
한번 해보자. H가 두 번 나와야 되죠?
네.
그럼 요거의 대응변이 어디야?
X. X.
요거 또 위치 다 맞춰놨잖아.
네.
그럼 비례식 H 대 X 이렇게 되냐? 이게 닮은 비냐?
네. 네.
어. 근데 여기 있는 H가 나와야 되거든. 이해 갔냐? 여기는 누구 했겠니? 아, 이거의 대응변이 어디야?
Y.
Y 대 뭐? 아, 답답하네.
H.
H. 그럼 비례식 해봐. X랑 Y 곱하게 되죠.
H.
뭐 제곱은?
H 제곱.
H 제곱은 뭐와 같다?
X Y.
XY 될 때까지 공부해, 알았지?
네.
다음 왼쪽 나이키 합니다. 무슨 나이키?
왼쪽 나이키.
잘 생각해봐. 얘가 들어와야지.
네.
얘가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야.
네.
누가 사용이 안 됐어?
1번.
1번이 사용 안 됐지.
네.
그럼 몇 번이 사용된 거야?
2, 3번.
2하고 3 한 거야. 자, C부터 갈 거야. 얘 무조건 사용해야 되니까 C제곱 나왔죠.
네.
그럼 닮은 비 C 대 대응변 누구야?
A.
A. C 대 A야. 그럼 얘가 근데 여기 C 제곱 있잖아? 그럼 C가 한 번 더 사용돼야 돼.
네.
여기서는 C가 사용이 됐어.
네.
그럼 여기 C가 누구야? 얘냐?
네.
그럼 이거의 대응변이 누구냐?
X.
그럼 X 대 뭐야?
C.
C 당연해요.
네.
그럼 C제곱은 뭐랑 같다?
A.
증명 끝.
왜 그래요? 묻지 마. 알았지? 다 해주고 있죠. 다음 오른쪽 나이키 마지막. 무슨 나이키?
오른쪽 나이키.
자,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한 거야.
네.
그럼 쬐깐한 삼각형 썼겠어? 안 썼겠어?
썼어요.
썼겠죠? 큰 삼각형 썼겠어? 안 썼겠어?
썼어요.
그럼 누구 안 썼겠어?
중간.
중간에 얘 안 썼지?
네.
B제곱이야. B가 두 번 사용돼야 돼. 뭐가?
B가 두 번.
얘하고 얘하고 할 건데 B가 두 번 사용돼야 돼.
네.
그럼 일단 얘부터 해자. B 대 비례식. B 대 대응변 어디에요?
A.
B 대 A는. 자, 여기 B가 사용이 돼야 돼.
네.
그럼 B의 대응변이 얘지.
Y 대 B.
그럼 Y 대 B. 그럼 어떤 식이 나와요?
B 제곱은 AY.
B제곱은 AY. 됐습니까?
네.
증명 끝이야. 벌써 다 외웠지?
네.
이미 다 외웠지?
네.
책 펴봐. 몇 쪽이에요?
64쪽이요.
60.
4쪽.
펴봐요. 64쪽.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의 닮은 조건. 자, 2번 문제 보자. 얘 문제 내줄게, 아예. 자, 2번을 봐봐. 2번에 1번. 몇 번에 몇 번?
2번에 1번.
직각삼각형 ABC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여기가 뭐래요? 직각. 얘를 찍었지? 직각. 너가 얼마? 4. 너는 얼마?
5.
5. 얘가 뭐야? X. 당연히 뭐 해야겠어? 왼쪽 나이키. 뭐라고?
왼쪽
왼쪽 나이키. 얘죠? X제곱은 뭐랑 뭐랑 곱해야 돼? 4 곱하기 5가 아니지.
9.
끝까지죠.
네.
4 곱하기 몇?
9.
9. 4, 9.
36.
그럼 X는 얼마겠니?
30. 아, 6.
6이죠. 이해갔어요?
네.
보고 잘 쓰기만 하면 되죠. 다음 2번. 직각삼각형 있어요. 내려 찍었습니다. 그제? 자, 여기가 6. 얘는 얼마? 2. 여긴 뭐래? X. 얘는 무슨 나이키 해야겠니?
왼쪽 나이키.
오른쪽 나이키 아니에요? 오른쪽 나이키.
네.
자, 오른쪽 나이키 써봐. 뭐 곱하기 뭐는? X제곱은 몇 곱하기? 2 곱하기 얼마야? 6이 아니죠?
8.
2, 8에.
16.
그럼 X는 얼마야?
4.
이지하지?
네.
다음 3번. 3번은 봐봐. 소가 이렇게 됐네, 소가. 뭐가?
소.
소가 이렇게 있는 모양이죠.
네.
그림이. 별 길이가 뭐래요? X. 얘는 2. 얘는 뭐야?
8. 8.
자, 무슨 공식 써야겠어?
소공식.
소공식이 아니죠.
예?
소공식이 아니지.
아, 엉덩이 공식.
소공식은 이거 곱하기 이게 이거 곱하기 이건데 뭐 해야겠어?
엉덩이
엉덩이 해야죠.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뭐 한다?
같다.
같다. 엉덩이가 뒤집어졌지. 그럼 x제곱은 얼마?
AH 곱하기
뭐야, x제곱은 얼마? 2 곱하기 8, x는 얼마?
4.
4. 됐어요.
네.
자, 2-1번 봐봐. 무슨 공식 써야겠어? 왼쪽 나이키. 2-1번에 1번. 왼쪽 나이키. 근데 이게 2죠?
네.
잘해야겠네? 그잖아요? 여기가 1인데 여기가 뭐래요?
X.
그럼 식 어떻게 해야 돼? 2의 제곱은 1 곱하기 x라고!
1 곱하기 X.
1 곱하기 x라고.
1
다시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여기서 뭐 끝까지? 끝까지. 그럼 1 곱하기 x야?
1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x죠. 이제 하지? 잘 쓰기만 하면 되죠. 이해됐어요?
네.
2-1번에 2번은 못 써야겠어.
소공 그거
엉덩이. 엉덩이 몇 곱하기 몇은?
6 곱하기 6.
6 곱하기 6은 뭐 곱하기 뭐?
4 곱하기
4 곱하기 x지. 이제 하지?
네.
됐어요.
네.
자, 3번은 무슨 공식 써야겠어? 오른쪽 나이키. 몇 제곱은?
12제곱은
12제곱은 잘해라. 또 8 곱하기 x 하지 말고! 8 곱하기 8 더하기 x.
8 더하기
이해 갔습니까?
네.
다 구하고. 자, 여기서 인강 끊을 테니까 이거 매우 중요한 겁니다. 뭐라고?
매우 중요하다.
이 친구한테 왜 저렇게 되는지 아까 선생님이 하듯이 삼각형 3개 이쁘게 그려가지고 유도도 해봐야 돼. 직접. 그 과정을 시험에 내기도 하니까. 알겠니?
네.
그래, 훌륭하다.